자, 시작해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여기다가 뭔가 안 써줬구나. 아, 문제를 눌러보라고 할 걸 그랬나? 잠깐만, 다시 한번 볼게요. 문제를. 요겁니다, 문제는. 제가 문제를 안 눌러보라고 했네. 아, 아무튼 요거 어차피 했으면은 그대로 두시고. 자, dictionary 각 달의 마지막 날을 한 번에 담기. 자, 조건에는 1월부터 3월까지만 그냥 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2월의 마지막은 28일로. 그 다음에 첫 데이터의 키는 1월, value는 31이다. 자, 그래서 month 뭐 end days라고 하는 변수를 하나 만들고 이렇게 해서 dictionary 하나 만들어 줘야겠죠. 그다음에 키가 되는 건 뭐래요? 1월. 처음에 1월이래요. 그 다음에 뭐예요? 31. 그죠? 그 다음에 뭐 해주면 돼요? 2월. 2월은 28일로 하래요. 그 다음에 3월은 뭘로 하래요? 31일이죠. 그쵸? 3월은 맞나? 3월 31일 맞고 2월만 아마 이게 29로 바꿔야 될 거예요. 28로 하죠. 일단 문제에서 원하는 건 이거니까. 자, 이렇게 해서 dictionary의 각 달의 마지막 날, 그죠? 한 번에 담았죠. 그래서 첫 데이터의 이제 키는 1월이 되겠고요. value는 31이죠. 그래서 프린트 하시고 이거를 잘 넣었는지 체크해 보려면 이렇게 하시면은 되겠죠. 그러면은 전부 다 이렇게 나온다. 데이터가 잘 들어가는 것까지 확인을 하시면 돼요. 요거를 좀 많아지면은 그냥 이렇게 쓰셔도 상관없죠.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요. 뭐 이런 식으로. 아무튼 근데 요거를 뭐 한 줄로 써도 상관없고 내려 써도 상관없어요. 이렇게 하시면 성공.